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2년 8월 19일입니다. 자, 검찰의 지금 구 정권의 불법 비리 증거들이 숨어있는 대통령 기록관에 대한 압수수색이 지금 쓰나미처럼 전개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대전지검에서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 관련해서 대전지검의 수사관들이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했는데, 오후에는 서울중앙지검의 공공수사 3부, 지금 강제북송 의혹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죠. 이 공공수사 3부의 검사와 수사관들이 오후에 대통령 기록관을 또 들이닥쳤습니다. 자, 지금 그 이원석 검찰총장 사실상 지명된 거죠. 그래서 새로운 검찰총장 체제가 들어서면서 이 검찰이 본래의 모습을 지금 되살아나고 있다. 본래의 모습이. 그래서 매우 반갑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강제북송 수사를 하고 있는 검찰이 문재인 정부의 대통령 기록물을 압수수색하고 있다 하는 소식이 조금 전에 올라왔습니다. 쓰나미처럼 구정권의 불법 비리 증거가 꽁꽁 숨겨져 있는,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자, 고등법원에서 전부 영장을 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아무리 그들이 숨기려고 해도 결국 법원에서 이렇게 사안의 심각성을 판단해가지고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도망갈 곳은 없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청와대의 그 강제 북송 결정 관련해서 대통령 기록물 확보 차원이고, 이제 곧 서훈이라든지 정의용, 김현철, 그다음에 당시 회의를 주재한 노영민이라든지 이런 인물에 대한 소환 조사는 이제 곧 임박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결국은 몸통에 대한 문재인을 겨냥해서 수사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가 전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3부입니다. 강제북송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것은 공공수사 3부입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이제 대전지검에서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했고, 오후에는 서울중앙지검에서 이렇게 해서 검사와 수사관 10명을 보내 관련 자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 기록관이 결코 이 구정권이 도망갈 수 있는 그러한 곳이 되지가 못합니다. 안전한 은신처가 되지 못한다 하는 것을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강제 북송된 이 사건 관련해서 법적 근거도 없이 수사를 조기 종료시키고 귀순 의사에도 북한의 강제로 돌려보낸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국정원이 이 건 관련해서 서훈, 박지원 등을 갖다가 지금 이제 고발해 놓은 상태고, 그 밖에 자, 시민단체들도 지금 그 이들 외에도 정의용이라든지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김현철 등등 또 문재인까지 지금 고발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들 외에도 문재인을 겨냥해서 수사가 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걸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대통령 기록관을 오늘 압수수색하는 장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전에는 지금 월성 원전 사건 관련해서 대전지검에서 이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했죠. 자, 이 부분도 결국은 몸통인 문재인을 겨냥해서 수사가 가고 있다. 그동안은 그 아래에 있던 참모들 관련해서는 지금 수사가 상당 부분 이루어져 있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대통령 기록관으로 간다는 것은 결국 이제 마지막 남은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몸통이라고 할 수 있는 문재인을 겨냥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의 칼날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새로운 검찰 지도부가 들어서면서 한동안 이 검찰이 제대로 이런 거 수사를 하질 못했고, 물론 선거도 끼어 있었지만 전 정권에서 여러 가지로 그 낙하산 이런 해바라기성 지도부를 만들어 놓고 하는 바람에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지지 못했었는데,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조직 개편, 인사 개편이 끝나고 나서 더군다나 그동안 공석이던 검찰총장이 새로 들어서면서 거의 뭐 아주 전광석화처럼 속도를 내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 과거에 우리가 봤던 그 검찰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게 돼가지고 상당히 반가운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이 이원석 검찰총장 지명자죠. 국회 본회의 어떤 동의를 요하는 그런 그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이원석으로 확정됐다. 이렇게 보면 되고, 오늘 아침에 출근길에 그 기자들이 일부 방송에서 과거에 그 사법적폐 수사를 할 때 무슨 수사 자료를 법원에 넘겨준 의혹이 있다라는 그런 그 일각의 그런 그 보도에 대해서 분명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행정 어떤 협조 차원에서 꼭 필요한 거 몇 가지 전해준 거 외에 없고, 수사 자료, 수사 기밀을 넘겨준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면서 분명하게 일축하는 이런 태도를 보여서 저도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별로 그렇게 꺼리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원석 총장으로 새 지도부가 꾸려지는데 어떤 그 중요한 그런 그 걸림돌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도 역시 특수통 출신이죠. 이원석 이번에 신임 검찰총장 지명자도, 그다음에 한동훈 법무장관도 마찬가지고, 둘은 뭐 이제 연수원 그 같은 기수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 체제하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수사들을 맡았고 호흡을 맞췄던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이 문정권에 대한 이런 그 냄새 풀풀 나는, 그러면서 그동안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수사가 이제 한 가지 좀 늦긴 했지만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수사가 상당 부분 그동안 이루어져 왔습니다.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았을 뿐인데 여러 가지 정치 환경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지도부가 바뀌고 이제 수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갖춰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거의 수사가 마무리되지 않은 것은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수사가 거의 마무리된 것은 이제 기소 단계로 접어들었다. 그러니까 기소와 수사 마무리 단계에 지금 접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그동안 좀 답답한 점은 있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자, 문재인 또 문재인 세력들 이재명에 대한 이런 그 어떤 기소가 속속 자, 이렇게 보도가 될 것으로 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지금 그 경찰이 이재명 관련해서 수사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만약에 경찰이 말이죠, 제대로 뭐 혹시라도 수사를 안 하고 눈치를 보고 미적거리면은 오늘 그 검찰이 보여주고 있는 대통령 기록관에 대한 오전 오후 이렇게 전례 없이 강도 높은 이런 압수수색에서 잘 보여주듯이, 만약에 경찰이 적당히 이렇게 사건을 갖다가 이재명 등에 대해서 적당히 무마하려고 하는 그런 의혹이 생기면 곧바로 고발 들어가가지고 이 검찰에 의해서 압수수색 당하고 관련자들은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사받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검찰의 이런 움직임을 보면서 경찰도 어떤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이 모습은 윤석열 당시 그 검찰총장과 당시 대검의 기획조정부장으로 있던 이원석 지금 현 신임 검찰총장과 대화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떤 그 수사의 어떤 그 기본적인 그 철학 이런 부분에서 서로 공유하고 있는 인물들이 아닌가. 그동안에 검찰로서의 지나온 길을 보면 그렇게 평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갖고 뭐 어떻게 뭐 민주당에서는 다른 각도로 억지로 해석하려고 하지만 그런 것이 근거가 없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은 설득력이 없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특히 이원석 신임 검찰총장이 국민의 기본권을 중시하는 그런 그 태도를 갖춰 나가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이제 공교로운 것이 최근에 강제북송, 그다음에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이런 부분에서 국민의 기본권이 전혀 존중을 받지 못했죠. 문재인 정부하에서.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강제 북송에 대한 이런 그 수사 속도를 내고 있고, 뭐 이런 부분과 연결시켜서 좀 우리가 곱씹어 볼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그 검찰이 살아나고 있는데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뭐 정치권의 인물들 꽤 있을 텐데 한동훈 장관도 법무부 장관 후보자 시절에 이 저 검찰의 수사를 두려워하는 자는 범죄자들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는데, 지금 이러한 흐름을 보면서 상당히 그 두려워하고 하고 있을 정치권에 굳이 두 사람을 한 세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첫째는 이제 문재인이고 나머지 둘은 제가 볼 때 이재명과 이준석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재명은 경찰과 검찰에 의해서 지금 수사를 받고 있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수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거나 이제 기소가 임박한 이런 전제의 수사 진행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추측이 되고, 이제 경찰도 경찰 차원에서 하고 있는 수사도 거의 그 지금 공소시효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정리를 하겠다, 곧 발표하겠다, 이런 입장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이재명도 굉장히 불안할 것이고, 뭐 혐의가 한두 가지가 아니죠. 법카 문제라든지 대장동의 배임죄 문제, 그다음에 백현동에서도 그렇고 성남FC 문제도 요거 제3자 뇌물에 걸릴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배임죄로 걸릴 가능성도 대단히 높은데, 자, 그래서 이재명도 지금 그런 상황이 있고, 그다음에 이준석이도 매일 윤석열 대통령에게 입에 담지 못할 버르장머리 없는 행태, 정치를 완전히 혼탁시키는 이런 식의 그 철부지었고 정말 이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아주 그 저질의 악질적인 그 젊은 꼰대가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근데 이준석도 지금 경찰의 수사를 이제 곧 다음 주 되면 아마 소환이 될 것 같습니다. 경찰청에서 나온 그런 그 얘기들에 의하면. 그래서 둘 다 이 수사기관의 수사로부터 쫓기고 있는 입장인데, 자, 이들이 어떤 그 동병상련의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뭐 벗어나기가 거의 어려운 상황이고 이준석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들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뭐겠습니까? 결국은 윤석열 정부가 힘을 잃는 것, 즉 윤석열 정부가 뭐 예를 들어서 국정 지지도가 계속 좀 떨어지기를 그들은 바라고 있겠죠, 이들은. 근데 지금 상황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아마 불안할 텐데, 그래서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이 동병상련 관계에 있는 이들이 손을 잡을 가능성도 저는 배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지금 이준석은 이제 보수 진영에 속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에 속한 그런 그 인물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하는 행동을 보면은 완전히 지금 떠나 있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그 기관단총을 겨냥해서 난사를 하고 있고, 심지어 현직 대통령에게까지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하고 이런 그 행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은 야당이나 별 차이가 없는 것이죠, 이준석의 행동은. 자, 그리고 그런 점에서 매우 비슷한 정치적 입장에 있다. 그다음에 수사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재명이나 이준석이나 어떻게 보면 같은 입장에 있다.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정부의 어떤 그 무력화, 이런 부분이 필요한, 그래서 자기들을 향해서 다가오는 어떤 그 수사의 동력을 좀 약화시키고 뭔가 좀 허점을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입장에 있다는 점에서 이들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들 두 세력이 어떤 뭐 정계, 인위적인 정계 개편이라든지 명분은 그럴듯하게 내걸겠죠. 아니면 어떤 뭐 신당, 제3지대 신당을 추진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자기들이 빠져나가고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꼼수를 부릴 그런 것을 시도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이재명도 보면은 당 대표가 될 가능성은 크지만 내부에서는 여전히 이재명의 그 사법 리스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많고 당원 개정에서도 반대하는 목소리가 많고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것이 두고두고 본인의 발목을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끝까지 이런 상황으로 간다고 하면은 본인에게 좀 불편한 정치적인 환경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지금 이준석 같이 역시 똑같이 이 국민의힘 한때 대표까지 지냈던 이 젊은 이준석이가 여기저기 말을 하면은 상당히 언론에서 받아주고 막 이런 모습들, 그리고 그 내용이 자신이 바라는 그런 내용들이죠. 현 정부를 공격하는 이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똑같이 이준석이 역시도 수사기관으로부터 수사의 어떤 압박을 가면 갈수록 크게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둘이 비슷한 처지에서 그런 식으로 해서 공통의 어떤 정치적 이해관계가 지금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어떤 뭐 신당을 추진한다든지 이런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정치라는 것은 살아있는 생물이고 결국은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찾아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그럴 가능성이 저는 어제까지는 뭐 어떻게 서로 쇼를 하면서 가면을 뒤집어 쓰고 싸울지는 몰라도 앞으로의 어떤 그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도모를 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사실 뭐 이재명이나 이준석이나 그동안 뭐 제대로 뭐 어떻게 정치적인 어떤 그 대결을 벌였다 이렇게 보기 어렵습니다. 지난 뭐 보궐선거 때 뭐 희한하게 무슨 뭡니까 그 계양을 해 공항 문제 가지고 이렇게 붙었지만 그게 뭐 그렇게 설득력 있는 그런 싸움이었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거보다는 확실하게 어떤 정치적인 대적 관계에서 이들이 뭔가 대결을 벌였다는 그런 것을 찾아보기 어렵고, 뭐 이준석의 전체 행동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철저히 원수 관계라고 해도 돌아서는 게 정치인데, 더군다나 지금 정치적인 입장들이 이렇게 비슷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이준석이가 지금 국민의힘 내에서 지금 뭐 세력이 거의 없죠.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 보면은 이준석을 <laughs> 공개적으로 두둔하고 있는 국민의힘의 보수 진영의 인물이라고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뭐 현직 의원들 가운데는 거의 없습니다. 드러내놓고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현직 의원은 거의 없고, 뭐 전직 의원 뭐 한두 명 정도고, 그다음에 김용태 무슨 최고위원 몇 명 외에는 완전히 이준석이는 지금 국민의힘에서 사실상 뭐 쫓겨난 상태나 다름이 없죠. 그걸 본인이 잘 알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더 이상 어떤 무엇을 도모하기 어렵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계속 남아있는 거에 대해서 미련을 가질 지금 이유가 없는 그런 환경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역시 같고 <clears throat> 그런 이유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역시 그 수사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소환을 코앞에 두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극도의 지금 위기에 몰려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최근의 행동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완전히 지금 이 윤석열 정부 어떤 그 무력화, 붕괴 이쪽을 향해서 지금 올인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이재명 세력과 어떤 그 공통점을 찾아서 손을 잡을, 합작을 할 이럴 가능성을 우리가 뭐 충분히 추론할 수 있다고 보고, 지금 뭐 <clears throat> 자, 유승민도 지금 계속해서 자, 이준석을 두둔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뒤에 뭐 김종인도 있을 수 있죠. 이준석이가 뭐 멘토로 자기가 모신다고 하는 그 김종인도 이들과 같이 어떤 한 패거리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그 다음에 김종인은 또 이재명하고도 가깝죠. 김종인이가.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단순한 이것이 상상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정치가 돌아가는 그 현실적인 면으로 봤을 때 이거는 결코 어떤 소설적인 얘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충분히 현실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윤석열 정권을 이제 무너뜨려야 그 다음에 나한테 기회가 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의 수사를 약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이재명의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까지 어떤 그 정치적인 공작을 펼칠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과연 그 실제로 이들의 이러한 그 시도가 설령 손을 잡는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지금 당장은 아니라도 언젠가 이 윤석열 정부 내에서, 기간 내에서 그런 식으로 시도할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정치가 원래 그런 겁니다. 예. 어제의 적이 공동의 적을 만나갖고 동지가 될 수 있는 것이 정치고, 숱하게 우리가 그런 걸 봐왔기 때문에, 그래서 뭐 가장 지금 핵심적인 것이 그런 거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온갖 이유를 걸어서 명분을 내걸어서 무너뜨려야 된다. 지금 이런 거 주장을 사실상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도 마찬가지일 거고, 속내는 이제 다른 개인적인 이유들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그렇다면 설령 그런 식으로 해서 이들이 합작을 했을 때 그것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제1의 목적은 이제 수사로부터 조금 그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자는 겁니다. 제가 볼 때 이들은. 그게 가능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거의 그 가능하지 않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지지율이 뭐 예를 들어서 지지율이 뭐 전부는 아니지만 뭐 계속해서 어떻게 뭐 떨어진다든지 이러면 또 상황이 좀 달라질 수 있지만, 지금 보니까 이제 더 이상의 어떤 추가 하락은 없고 조금씩 반등하는 이런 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반등할 겁니다. 제가 볼 때 그 최초의 그 인사 문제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더 이상 그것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언론에 그것이 드러나고 있지 않아요.
이슈가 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락할 가능성은 없고 이제 대통령실도 인력을 갖다가 더 보강하고 개편하고 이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정책이라든지 홍보 부분에서 보강이 됐고 또 여러 가지 실적들이 이제 하나하나 국민들에게 인식이 되면은 저는 제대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수사망에서 좀 자신들의 안전을 찾기 위해서 지금 이들이 서로 공통관계에 있다 보니까 손을 합친다 한들 과연 그렇다고 해서 이 새롭게 지금 이원석 새 검찰총장 하에서 새롭게 다져진 이 검찰의 수사를 그들이 과연 비켜나갈 수 있을까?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여러 가지 못마땅하지만 다행인 것은 이재명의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뭐 김혜경 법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오래 끌어왔죠. 특히 그 경찰 차원에서 많이 시간을 두고 끌어왔는데 그것은 그만큼 어느 정도 수사 실적이 쌓여 있다는 것이고 일부는 지금 하나하나 이제 검찰로 기소 의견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단계에 다 있고 그다음에 검찰 차원에서 이재명의 대장동이라든지 뭐 권순일 사건이라든지 그다음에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도 아주 빨빠르게 지금 속도가 거의 뭐 7분 능선, 8분 능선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 이준석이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점들을 볼 때 아마 다음 그 총선이 이제 1년 반 조금 더 남았는데 그 전까지는 뭐 충분히 이들을 갖다가 어떤 그 법적인 이런 그 잘못된 부분들 이런 걸 가지고 자, 기소에 넘겨서 어떤 그 재판을 통해서 이들의 추악한 여러 가지 실상들이 그대로 그 국민에게 공개가 되는 이런 양상이 펼쳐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정치적으로 어떻게 잠시 좀 이렇게 손을 그 어떤 그 연대를 해가지고 본질을 비켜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잠시 어떤 그 반짝하는 쇼가 돼가지고 관심을 끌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근본적으로 그들의 잘못을 갖다 비켜갈 수 있는 검찰의 수사를 비켜갈 수 있는 그런 식의 안전책은 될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대한민국의 지금 <clears throat> 윤석열 정부의 향후 국정 어떤 그 기반도 그렇고 또 검찰도 지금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과거에 뭐 문재인 정권과 같이 뭐 적당히 눈치를 보는 그런 검찰도 아니고 뛰어난 사람들이 지금 그 검찰 지휘부를 차지해가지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이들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꼼수가 통하기 어렵다. 이제 김혜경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김혜경이 지금 <clears throat> 검찰 소환에 응하겠다고 협조하겠다고 해놓고 지금 협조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뭡니까? 불안한 거죠. 불안한 거예요. 당당하다면은 왜 협조를 안 하겠습니까? 이거 뭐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다 보니까 그리고 그것은 바로 몸통인 이재명에게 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지금 무리하게 이런 식으로 비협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가 없는 것이고 뭐 이재명이도 마찬가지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들의 어떤 뭐 신당을 창당할 가능성은 있다고 보는데, 정계 개편을 시도할 가능성은 있다고 보는데, 그런 걸 통해서 윤석열 정부를 어떻게든지 힘을 약화시키려고 하는 어떤 정치적 퍼포먼스, 음해, 애성의 어떤 그런 공작을 기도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왜냐, 정권을 차지해야 되는데 자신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치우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행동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보나, 그러나 근본적으로 대한민국이 법치국가고 헌법과 법률이 시퍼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과연 그것이 성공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